물론 정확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추이만 알 수 있어도 주가를 예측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앞에 그림을 관세청 자료를 통해서 만들었고요. 어, 이 자료를 정확하게 만들기 어렵다 하더라도 스프레드라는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애널리스트 보고서를 열람하실 때 정말 많은 부분을 이해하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스프레드, 영업이익, 그리고 주가와의 관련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꼭 이 스프레드라는 개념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고정비입니다. 특히 회사가 증설을 한번 진행하면 고정비가 엄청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때 매출이 고정비를 커버할 만큼 나오지 않으면 손익단에 정말 큰 부담이 가게 됩니다. 따라서 기업은 증설을 신중하게 결정하고 증설 이후에는 최대한 빠르게 공장 수율을 잡고 가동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낮은 초기 가동률을 잡고 매출을 올려서 기업 가치가 상승한 회사의 예를 찾아보겠습니다. 우진플라임은 국내 일 위 플라스틱 사출 성형기 업체입니다. 어, 플라스틱 사출 성형기라는 제품이 저희에게 조금 낯선데요. 회사들 이렇게 보시다 보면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처음부터 그 회사들의 사업을 다 이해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벅차니까요. 일단은 P, Q, C 측면에서 회사를 분석하고 천천히 사업 구조를 이해하면서 넘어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다시 우진플라임의 회사에 대한 설명으로 돌아오면요. 원래는 인천에 본사와 생산 공장을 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시황이 전망됨에 따라서 충북 보은으로 생산 규모를 키워 이전하는 대규모 증설 투자를 단행하였습니다. 공장 부지가 무려 열 배가량 커졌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전, 이전 후에 연간 사출 성형기 생산 능력은 기존 이천 대에서 삼천 대로 증가했지만 부지가 워낙 커졌기 때문에 남은 부지에 추가 증설을 통해서 최대 육천 대까지 증설을 할 수 있는 그런 대규모 투자를 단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전 직후에는 높아진 고정비 때문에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 연속으로 영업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